람원교회 유아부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 말씀 잘 들었지요? 이제 십이과 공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십이과 공과지, 십이과 스티커, 풀, 펜이 필요해요. 그리고 나서 공과지를 모두 뜯어주세요. 다 뜯은 친구는 교회 양쪽 문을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여기 선이 있어요. 그리고 십자가 아래 표시된 곳에 우리 교회 이름인 람원교회를 적을 거예요. 자, 그런 뒤에 뒷면이 보이도록 펴주세요. 지금 우리는 코로나 전염병이 유행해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공과를 하진 못하지만 선생님 마음속에는 람원교회 유아부가 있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우리 람원교회를 생각하며 공과를 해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에는 해야 할 일이 아주 많아요. 그 많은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십자가 아래에 보면 글자가 쓰여 있어요. 서로 협력해요. 서로 협력해서 할 수 있는 그림을 찾아볼 거예요. 선생님이 여기 그림 중에서 교회에서 해야 할 일을 말하며 친구들이 찾아서 손가락으로 가리켜 보세요. 교회의 이곳저곳을 깨끗하게 청소해요. 청소하는 그림이 맞아요. 이 그림이에요. 그 다음엔 간식을 나눠줘요. 찾았나요? 맞아요. 이 그림이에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맞아요. 마지막으로 남은 그림은 교회에 오는 사람들을 반갑게 인사해요. 모두 잘 찾아주었어요. 교회에는 할 일이 아주 많기 때문에 혼자서 다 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각자 할 수 있는 일을 나누어 하며 서로 협력해야 해요. 유아부 친구들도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이번에는 뒷면을 파서 문을 열어주세요. 여기에 있는 그림들이 지금은 잘 안 보이지요? 여기 있는 퍼즐을 맞춰서 여기다가 풀로 붙여줄 거예요. 유아부 친구들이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할 수 있는 일들 선생님이 얘기해 볼게요. 어, 이 그림 속 어린이는 예배 시간에 동생의 손을 꼭 잡아주고 있어요. 어떤 퍼즐일까요? 맞아요. 이 그림이에요. 이 퍼즐을 보면 그림 속의 어린이는 예배 시간에 동생의 손을 꼭 잡아주고 있어요. 엄마와 떨어져 있는 동생이 예배를 잘 드리도록 돌봐주는 거예요. 유아부 친구들도 예배 시간에 동생이 예배를 잘 드리도록 돌봐줄 수 있어요. 동생이 없는 친구들도 있지요. 그런 친구들은 내 마음을 잘 돌봐서 눈 쫑긋, 귀 쫑긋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어요. 이곳에다가 풀칠하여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여기 붙이는 곳에다가 풀칠을 하는 곳에 풀칠을 해서 붙이는 곳에다가 퍼즐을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이 그림 속 어린이는 공과 공부가 끝난 뒤에 책상을 정리하고 있어요. 유아부 친구들은 공과 공부가 끝난 뒤에 책상 정리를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지요. 여러분도 오늘 공과 공부가 끝난 뒤에 풀 제자리, 펜 제자리 정리하는 일을 할 수 있어요. 이곳에 풀칠을 하고 퍼즐을 맞춰볼게요. 이번에는 이 그림을 찾아볼게요. 그림 속 어린이는 예배드리러 온 친구들의 신발을 정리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은 예배드리러 온 친구의 신발을 정리할 수 있나요? 그래요. 여러분도 신발 정리하는 일을 할 수 있어요. 이곳에 이 그림 퍼즐을 붙여볼게요. 여기다가 풀칠을 하고 붙여주세요. 마지막 퍼즐은 간식을 나누어주는 그림이에요.
그림 속 어린이는 선생님을 도와 친구들에게 간식을 나누어 주고 있어요. 유아부 친구들도 선생님을 도와서 친구들에게 간식을 나누어 줄 수 있나요? 그래요. 유아부 친구들도 간식 나누어 주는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림 퍼즐을 붙여볼게요. 짜잔! 다 붙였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공과 공부하고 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공과하면서 유아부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고 공과하고 싶어졌지요. 지금은 코로나로 모이지 못하지만 그래도 집에서 예배드릴 때 공과할 때 오늘 배웠던 것들 생각하면서 예배도 잘 드리고 정리도 잘하고 공과 끝난 뒤에도 정리하고 간식을 먹기도 할 수 있어요. 교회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서로 협력하면 우리도 바른 교회를 세워갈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바르게 세워지는 것을 기뻐하세요. 유아부 친구들도 서로 협력하기로 다짐하나요? 다짐하는 어린이는 옆에 형제 자매가 있으면 형제 자매와 손을 잡거나 부모님과 손을 잡고 선생님을 따라서 말해보세요. 서로 협력해요. 활동 중에 마지막으로 나중에 교회에 가서 아니면 집에서 예배 드릴 때 우리가 무엇을 할지 생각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여기다가 이름을 적고 여기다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선생님은 유아부 친구들과 만나서 예배를 드릴 때 예배 드리기 전에 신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 이름을 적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이제 마무리 기도할게요. 모두 기도손 준비됐나요? 하나님 아버지, 아직 어린 우리도 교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서로 협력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교회를 세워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